아이고 좋아라. 남원시 자, 남원의 부녀회장 김범준이여라.
내 고향! 남원의 청년회장 조래훈입니다.
어휴, 아니 그나저나 우리 청년회장, 아니 여기가 어딘데 나를 여기로 데리고 온 거야?
예. 여기가 공기 좋고 물 좋고 사람 좋은 남원시 산내면인데
응. 아니 어쩐지 공기가 오메, 스멜이 너무 좋네.
다르죠?
이미 건강해져 버렸어 이미.
그렇죠.
아니 근데 나를 왜 여기 산내까지 이렇게 데리고 온 거야?
쉿!
네?
일단 아무 말 하지 말고 저를 따라오세요.
응. 그냥 따라가면 되는 것이요?
요쪽, 요쪽, 저쪽 따라오세요.
저쪽이요? 아유, 아이 청년회장, 아니 그 깊은 산골짜기까지 그거 언제까지 들어가는 거요?
예. 원래 좋은 거는 깊은 데 있어요. 따라와요. 저만 믿고. 쫄로 가요, 쫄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진짜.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아유 힘들어.
이야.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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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청년회장, 저기 지금 뭐야?
왜요, 왜요, 왜요? 예.
나무에다가 막 이거 막 드릴 받고 구멍 뚫고 막 호스 받고 막 때리고 자연 훼손시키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요.
응.
여기가 바로 고로쇠 채취하는 현장이에요.
뭔 채취 현장?
고로쇠 채취 현장이라고요. 고로쇠가 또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잖아요.
그러지.
그래서 제가 우리 부녀회장님 선물해드리려고 직접 모시고 온 거예요.
그 변강쇠보다 좋다던 고로쇠 아니야.
아, 그렇죠.
어미 가보더라고.
한번 가보실까요?
어미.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아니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 고로쇠 수액 채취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게 지금 이 고로쇠가 나오는 나무인가요?
예, 그러죠.
어떠한 방식으로 이 고로쇠 물을 채취를 해요?
그 나무에 구멍을 천공을 내갖고, 예, 호스로 해갖고 이렇게 받치고 있습니다.
네. 이 고로쇠 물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죠.
아, 기다림의 싸움이네요.
예, 예, 그러죠.
더치커피처럼 천천히 떨어지는 것처럼.
아, 네.
탐방 탐방 그런 거 있죠.
탐벙탐벙.
<laughs> 예, 그러죠.
물 좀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예, 예.
한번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예, 한번 보세요, 한번.
네. 청년회장, 나 먼저 한 잔 먹어볼게.
응. 그래요. 변강쇠보다 고로쇠.
오케이. 아, 이게 어찌됐든 간에 그 100%잖아요.
그러죠.
음이, 아주 그냥 이 좋은 거 먹고 아주 그냥 내가 천년만년 분회장 해갖구만.
우리
청년회장 내가 먼저 먹어볼게.
빨리 드셔보세요, 빨리.
이거,
빨리 드세요, 얼른.
어우, 맛있겠다.
음이 달짝지근한 거. <laughs> 아니 이거 완전 이거 설탕물 아니야 이거? 그러면은 이 고로쇠가 어디 어디에 좋다고요?
이게 관절, 예, 이장, 신경통, 예,
관절. 응. 응. 이 고로쇠가 채취하는 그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죠.
언제 그게 딱 적정 수준이에요?
2월 초부터 4월 초까지 예, 산림청에서 허가를 받습니다.
네. 여기 이제 고로쇠 나무가 있잖아요.
예.
아무나 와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지역에 사시는 분만 허용이 되죠.
네.
그 타지 분들은 여기 와서 못 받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마을 사람들만 허가를 받아서 채취가 가능한 거네요.
그러죠. 예.
그 외에는 채취가 안 되죠.
그리고 타지 분들은 절대 못 들어오죠.
불법, 불법.
불법으로 해요.
아유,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또 영농조합 법인 우리 또 대표님이세요.
저는 딱 눈앞에 펼쳐진 고로쇠가 딱 보면서 박스마다 크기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다르죠.
왜 이게 박스마다 크기가 다를까요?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네 단계로 나눠서 이렇게 우리가 소비자들한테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거는 가격이
요것은 우리가 이제 두 번, 이제 두 병인데 요것이 이제 10,000원.
10,000원,
네.
요것은 네 병인데 이제 20,000원.
네네.
20,000원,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덤으로 이제 하나 썼죠. 여섯 병인데 이제 이것이 30,000원.
30,000원인데 25,000원.
예, 예, 25,000원.
그렇죠.
이제 예, 그냥 주시는 것이고.
한 병은 그냥 주시는 거니까. 네. <laughs>
요거 <laughs> 12병에 이제 50,000원.
50,000원.
그런 게 이제 한 병이 60,000원을 우리가 판매를 해야 되는데, 예, 예,
근데 이제 10,000원을 깎아서 두 병이 더 오는 거잖아요.
와.
예, 그런 게 두 병이 들어가, 이제 소비자들한테.
이야.
그러네요. 아니 근데 여기 왜 지리산 뱀사골이 이 고로쇠가 왜 유명한 거예요?
여기는 이제 왜냐면 지대가 높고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고로쇠가 이제 당도가 좋고 모든 그 향이 딴 지역보다는 월등하게 좋아요. 예.
아.
그러니까 지대가 높으니까 다른 고로쇠보다 당도가 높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맛도 좋고.
예, 당도가 맛도 좋고.
네. 반달곰도 반한 그 맛이에요.
예, 예.
네네. 반달곰도 혹시 이 고로쇠를 먹나요?
아니, 먹지요, 이제. 왜냐하면 옛날에 우리 이제 어르신들이 이 곰때미로 이 고로쇠를 이제 먹게 됐어요.
네.
야들이 이제 다니다 보면은 나무에, 야들이 이제 나무를 잘 타요, 이것들이. 예, 곰이.
그렇죠.
근데 이제 어쩌다 보면 이제 떨어지면은 상처가 나면은 고로쇠 이제 그 껍질을 붙여서 이제 야들이 이제 먹기도 하고 그 상처 부위에다 이렇게 바르면은 상처 부위가 말끔히 나죠.
원래 고로쇠 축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고로쇠 축제가 이제
그런 게 이제 축제를 해야 우리가 이제 소비자들한테 우리가 홍보를 하면서 많이 파는데 작년서부터 이제 이 코로나가 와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우리 영농조합에 우리 농가들이 홍보를 해서 소비자들한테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시면 우리 영농조합에서는 굉장히 애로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와서 고로쇠를 또 적극적으로 좀 알리고 홍보하는데 좀 일조를 하기 위해서 저희 남원의 부녀회장이랑
예. 예. 예, 예.
청년회장이
저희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자, 저희가 이제 어쨌든 간에 코로나19가 빨리 조금 종식이 돼서 이 고로쇠 축제가 빨리 열리기를 저희도 기원을 하겠고요.
예. 예.
우리 또 영농조합 법인분들이 더욱더 힘이 날 수 있도록 부녀회장과
예.
청년회장이
적극적으로 고로쇠 홍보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
예.
자, 여러분들 전화를 어디로 하셔야 되냐? 바로 여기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바로 지리산 남원 뱀사골 고로쇠 영농조합 법인입니다. 자, 063-625-9015, 063-625-9215로 여러분들 전화를 하시면요. 야, 요렇게 택배 깔끔하게 갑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지리산 남원 뱀사골, 지리산 남원 뱀사골 고로쇠 화이팅!
안돼, 안돼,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지리산 남원 뱀사골 고로쇠 화이팅!
화이팅! 지리산 남원 뱀사골 고로쇠 화이팅!
화이팅!
아, 이 정도는 해야지.
음이 반달검도 반한 그맛.
지리산 남원 뱀사골 고로쇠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그리고 구매는 열로 전화를 해주시오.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